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돌아온 수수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 주제는요, 제가 얼마 전에 보고 온 따끈따끈한 신점 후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사주, 신점 이런 거 보러 가시나요? 저는 매 년마다 꼭 보는데요. 100% 믿는다라기보다는 그냥 보고 나서 조심할 건 조심하고, 그리고 재밌으니까 그냥 재밌어서 보러 가는 것 같아요. 이게 사주와 신점이 다른 게, 사주는 제 생년월일을 보고 풀이를 해주시는 거고, 신점은 그분이 이렇게 신을 받아서 감으로 봐주시는 거란 말이죠. 근데 사주는 사실 어디서 보건 웬만하면 또 비슷하게 봐주시기 때문에 저는 사주는 더 이상 궁금하지 않았고, 그 신을 받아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좀 궁금했어요. <laughs> 그래서 신점을 보러 가게 되었는데, 여기는 11월 중순쯤에 어느 촬영장에 가서 같이 촬영한 친구랑 아, 연초에 이런 거 좀 보러 가고 싶은데 괜찮은데 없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추천을 받았어요. 그 친구 말이 자기는 조금 더 있어 봐야지 이게 맞는지 아닌지 알 것 같고, 근데 누구가 보러 갔는데 괜찮다더라 이렇게 해서 그 누구에게 또 물어봤죠. 여기 어땠냐 그랬더니 괜찮다, 난 여기 잘 보는 것 같다 라고 추천을 해줘서 네이버에다 막 검색을 또 해봤죠. 해봤더니 아, 여기가 신내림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엄청 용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당장 이거다. 바로 막 예약을 넣었어요. 예약도 한 번에 안 돼요. 이런 데는 3, 4주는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고, 또 실제로도 그렇게 예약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12월 한 3주를 기다려서 드디어 보러 가는 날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 전부터도 그날에 되게 용하다는 신점 보러 간다 이런 이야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저 이날에 신점 보러 가요. 저 이날에 신점 보러 가요. 너무 기대돼요. 이런 이야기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그 당일에 오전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거죠. 아, 죄송한데 제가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에? 뭐라고요? 아, 제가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다음으로 미룰 수 있을까요? 아, 네. 3주를 기다렸는데 6시간 전에 전화가 온 거예요. 노쇼 전화가. 다음으로 일정을 변동했는데, 이제 주변에선 제가 신점 보는 걸 알았으니까 다들 막 연락이 와가지고 어떻게 됐냐, 뭐라더냐, 잘 맞더냐 이런 이야기를 엄청 물어보는데, 제가 그분이 아프셔가지고 일단은 일정이 변경됐어 그랬더니 이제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아, 점쟁이도 자기 미래는 모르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모르나? 근데 모를 수 있지. 네, 모를 수 있지. 모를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주일 정도 뒤에 본격적으로 점을 보러 갔습니다.
거기가 오피스텔을 신당같이 개조를 해놓은 곳이었어요. 오, 들어갔는데 아마도 제가 첫 손님이었던 것 같아요. 향을 이렇게 막 피우시고 정리를 조금 하고 계시더라고요. 거실을 지나서 방으로 들어가서 앉았더니 생년월일 시간 물으시고 바로 방울이랑 부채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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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부채를 탁 접어. 그리고 저한테 막 뭐 초년은 어떻고 중년은 어떻고 말년은 어떻고 막 착착착착착 뭐 이런 이야기를 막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은 사실 사주 같은 걸 많이 보러 다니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고 저렇게 생각하면 저렇지. 예를 들면 작년엔 힘들었지만 올해는 좋을 거고, 작년에 안 힘든 사람이 어딨어. 내 인생 안 힘든 사람이 어딨어. 다 힘들잖아요. 작년 연초에 아팠지 어쩌고저쩌고. 연초에 내가 아팠나? 안 아팠나? 기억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냥 그런 이야기들을 보통 해주셔요. 딱 앉으면 몇 월부터 몇 월까지는 문서운이 들어있고, 몇 월부터 몇 월까지는 이동수가 있고, 뭐 몇 월부터 몇 월까지는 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뭐 이런 이야기 등등을 막 해주셨어요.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너 신줄이 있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신줄이요? 신줄이 뭐예요? 너 촉도 좋고 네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하면은 이렇게 진짜로 되고, 아 얘 약간 좀 쎄한데 싶으면 그 사람 좀 쎄하지? 너 그런 게 좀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죠. 내가 신줄이 있다고? 내가 촉이 좋기는 한데 신줄이 있다 정도인가? 내가 그럼 남들보다 조금 더 특별하게 촉이 좋다라는 뜻이니까 이 정도 촉 좋고 이 정도의 예상을 할 수 있는 거는 나이가 30이 되면 보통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지만, 일단은 오케이, 내가 약간의 감이 좋은 편이구나 생각을 하면서 제가 가진 고민에 대해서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제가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 같이 일할 사람 있어? 아, 예, 예. 그 사람이 촉이 좋은 편이니까 뭐 같이 일하면 된대. 그 사람도 신줄이 있대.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제가 이쪽 일은 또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도 신줄이 있대. 오, 신줄이 흔한 일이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그건 아니고 제가 신줄이 있는 사람이어서 제 주변에 엮이는 사람들이 다 약간 그렇게 신줄 있는 사람들만 엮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줄 있는 사람들이 원래 연예인하고 이런 거에 되게 많다고, 그러다 보니까 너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그냥 많은 것 같다고. 또 그런가? 하긴 내가 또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갑자기 저한테 너 주변에 돈방석에 앉은 키 큰 남자 있지 않냐. 그 사람이 올해 너 주변으로 올 텐데 그 사람이랑 같이 사업을 해봐라. 그럼 진짜 잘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길래 제가 헉, 키가 얼마나 커야 되는데요? 딱 봐도 큰 키야.
185 이상? 이 사람은 신줄이 아주 강한 신줄이라서 자기처럼 무당처럼 앉아있어야 되는 사람인데 그만큼 촉이 좋은 사람이라서 너가 있는 쪽으로 올 거야. 그럼 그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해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 주변에 그렇게까지 키 큰 사람들이 잘 없거든요. 185 이상이라고 딱 했을 때 고향 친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키가 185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85 이상의 그럴 사람이 제 고향 친구 한 명밖에 없는데 걔다. 이 친구가 서울 올 일이 전혀 없을 텐데? 걔 기독교인인데요? 걔가 왜 기독교인이냐? 걔 기독교예요. 걔가 왜 기독교인이냐? 기독교인 아니다. 네. 다른 또 일을 물어봤어요. 이거는 어떻게 될 것 같냐? 이분은 그냥 평범하신 직장 다니시고 이런 분이다. 이 사람 고향이 어디냐? 전라도인 걸로 알고 있다. 여기 조상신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너랑 안 맞을 거다. 너 아까 너 경상도라고 하지 않았어? 무슨 같이 일을 한다 그래. 너 얘랑 절대 일 못해. 너 얘랑 하면 안 돼. 얘도 너랑 안 할 거야. 전라도와 경상도는 애초에 안 맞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저는 주변에 전라도 친구들도 많고 저 대학교 가서 사귄 친구들 제일 친한 친구 두 명이 둘 다 전라도 사람인데요. 너 그 다음으로 친한 친구 있잖아. 그 친구를 생각해봐. 걔 딱 경상도잖아. 세 번째도 전라도인데요. 내가 부산 사람이라서 너무 잘 알아. 너가 옆에 경상도 사람이 없었어서 그래. 아? 지역감정 무엇? 아니 뭐 이렇게 심한 지역감정이 있어요? <laughs> 아무튼 간에 이 사람이랑은 안 된다. 이게 맞나? 하는 생각과 함께 4, 50분을 봤는데 그러다가 10분 정도 남았으니까 질문을 한두 개밖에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아, 제가 올해 1월이면은 이 집 계약이 끝이 난다. 이 집에 계속 있어야 될지 아니면은 이사를 해야 될지 내가 지금 그게 고민이다. 룸메이트도 있고 이래가지고 다음에 이사를 가면 좀 더 큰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막 흔들더니 얘 귀문 열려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귀문요? 귀문은 또 뭐예요? 얘 뭐 보인다고 안 해? 뭐 보이고 뭐 들리고 뭐 스쳐간다고 이야기 안 해? 저 그런 이야기 들은 게 없는데요? 일단 같이 사는 데는 문제 없어. 근데 아, 얘는 아마 귀문이 열린 걸 본인이 눈치 못했으면은 얘 가위라도 엄청 눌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갑자기 제 머리가 뭘로 한 대 탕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이 친구가 약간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저도 겁이 진짜 많은데 제 친구가 겁이 훨씬 더 많고 조금이라도 아프면 병원에 달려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고등학교 다닐 때 친구들 사이에서 진짜 호들갑쟁이라고 갑자기 귀신을 보거나 귀신 소리를 듣는다거나 귀문이 열려있다고 하니까 되게 당황스러운 거죠. 왜냐하면 내가 아는 내 친구는 그런 게 보였으면 바로 정신과 달려갔으래거든. 그 50분 동안 열심히 물어봤지만 그 마지막 질문으로 인하여 더 이상 하고 싶은 말이 없는 거예요. 내가 무슨 말을 해. 내가 10년 넘게 봐온 이 친구가 귀문이 열려있다는데 내가 더 이상 무슨 질문을 해. 그래서 나와서 딱 두 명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대구에 있는 키 큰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너 혹시 서울 올 생각 있어? 서울? 왜? 뭐 가면 가지. 너 서울로 사무실 옮길 거야? 엥? 아니, 그건 아닌데 왜? 룸메 오자마자 겁먹지 말고 들어. 그냥 내가 오늘 점을 보러 갔다 왔는데 긴가민가 해서 그냥 물어보는 건데 너 최근에 가위 눌린 적 있어? 가위? 한 고등학교 때? 왜? 너 귀신 본대. 이랬더니 <laughs> 친구가 뭐? 내가 귀신 본다고? 야, 내가 귀신 봤으면 진짜 정신과 뛰쳐갔지. 무슨 여기 앉아있겠냐. 내가 그런 거 무조건 너한테 말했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저희 둘이서 박장대소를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진짜 더 최악이었던 거는 이제 제가 질문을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지고 말문이 막혀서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내년부터 들삼재인데 저는 몸으로 때울 운수여가지고 3년 동안에 좀 아플 수 있다. 그래서 삼재풀이 굿을 꼭 하라는 거예요. 자기들한테 안 해도 되니까 뭐 딴 데 가서라도 하든 무조건 해야 된다. 아, 뭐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제사를 지내는데 거기에다가 이름을 올려줄 수도 있고 뭐 그게 제일 간편하긴 하죠. 아, 그러면은 그렇게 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그러면 77만 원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제사 지내는데 77만 원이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77만 원어치 아프기로 했어요. 말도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진짜 잘 보는 데 가야 돼요. 잘 보는 데 가면 그렇게 잘 맞다고 하던데 저도 옛날에 갔던 데는 진짜 잘 봤거든요. 요즘에도 그분이 말한 거 생각하면은 소름 끼칠 정도로 잘 맞거든요. 언젠가 제가 이 썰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왕복 1시간 30분, 가서 1시간 돈 10만 원을 버리고 내년부터는 사주는 보더라도 신점은 보지 말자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게 사주는 봐주시는 분이 철학을 공부해서 하시는 거니까 조금 벗어나더라도 뭐 그냥저냥 뭐 들을 수 있는 말들을 해주시는데 이 신점은 신들도 매번 영험하게 맞춰줄 순 없잖아요. 다 맞춰줄 순 없다 보니까 그 점쟁이님의 컨디션에 따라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그날 들은 것 중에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지 못한 이야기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미래에 대해서 뭐 몇 월에 무슨 일이 있을 것 같고 몇 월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전반적으로 아주 엉망진창이었다. 그렇게 제 신점 망한썰. 오늘도 이렇게 신나게 수다를 떨어보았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이 수수다 컨텐츠를 앞으로도 꾸준히 진행을 할 예정인데 혹시 듣고 싶은 이야기나 떠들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